이 드라마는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담긴 급식걸즈 이야기다.
연하상수, 오늘도 귀엽네.
알아.
사랑해.
응.
나한테 뭐 할 말 없어?
엄마가 말 많이 하지 말라고 했어. 아침밥 먹은 거 꺼진다고.
어, 엄마 말 잘 듣는 연하상수 효자야. <laughs>
어? 저기 고기 뷔페 새로 생겼네. 오늘 학교 끝나고 같이 갈래?
도대체 고기 뷔페집 몇 개를 망하게 하려는 거야? <laughs> 어? 라이언이다.
어? 학교 안 가고 이상한 짓 하는데.
어, 어, 라이언이, 라이언이! 혼자 뭐하고 그렇게 중얼거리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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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언이! 정신 차려요!
나도 내 도라이 짓을 멈출 수가 없어. 아니야, 라이야, 그냥 해. 안 돼! 해. 안 돼! 해. 안 돼! 해. 안 돼! 해.
어, 라이언이! 라이언이! 어, 라이언이 같이 가요! 연하상수 같이 가자! 어.
두루마, 나 뛰면은 아침밥 먹은 거 체해. 아침에 한 손 먹었단 말이야.
아, 한솥 도시락?
아니, 밥 한 손.
아, 아, 라이언이 불안한데.
아, 반희가 아직도 화가 많이 나 있네.
아, 여기 있었네요. 아, 도대체 무슨 짓을 하려고요?
아니, 사실 반희가 나 때문에 화가 많이 많이 나 있잖아.
어, 그렇죠.
근데 반희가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머리를 풀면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지 않아?
예?
잘 봐. 봐봐. 반희가 이렇게 막 화가 나 있잖아. 머리를 풀면 화가 나잖아. 근데 지금은 그냥 화가 나 있잖아. 근데 이 상태에서 머리를 풀면 더 화가 나 있지. 아니면 그대로 있지. 아니면 막 갑자기 막 동물 같은 걸로 막 이렇게 막, 아, 막 이렇게 변신할지 궁금하지 않아?
아니요, 하나도 안 궁금한데요. 도대체 그런 생각을 왜 하는 거예요?
라이 라이 도라이야. 난 어쩔 수 없는 도라이인가 봐.
아까부터 계속 그거 생각하고 있던 거예요?
어, 좋았어. 결정했어!
뭐요?
반이야! 들어가지 마세요! 반이야! 어, 나 때문에 화 많이 났지? 아니야, 왜 정색을 하고 그래요? <laughs> 실례합니다. 얍.
아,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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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언이 정상이 아니라니까. 오, 오. 이제 궁금증이 좀 풀렸어요?
어, 반희는 화가 났을 때 머리를 풀면 더 화난다. 호기심 해결.
와, 진짜 그 호기심으로 공부에 좀 투자를 좀 해봐요. 그럼 전교 일 등도 하겠네.
두루마, 반희가 어떻게 하면 화를 풀까?
그거 뭐 간단하죠. 오대 오빠랑 다시 사귀게 이어줘요.
반희가 그건 싫대. 우디 오빠 당분간 꼴도 보기 싫다는데.
하긴 그렇긴 하겠네요.
<laughs> 어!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뭐요?
반희한테 새로운 남자친구를 만들어준 거야.
예?
어, 역시 난 천재야. 와.
아, 라이언이, 라이언이! 아, 하여간 일을 자꾸 크게 만든다니까.
아, 반희 언니. 뭐야, 너도 라이처럼 맞고 싶어? 열대 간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진정하세요.
앞으로 나 건들지 마라.
반희 언니 화를 가라앉히려면 일단 칭찬부터 해야겠다. 어, 거울 여기 있습니다. 아, 여전히 오늘도 아름다우시네요. 이 바니나라 공주님께 두루미 시녀가 인사드려옵니다.
음, 좋아. 내 기분이 좋으니 너에게 상을 내리겠다. 내 아름다움 삼십일 대에서 나에게 주니라.
우와, 영광이옵니다. 아, 근데 삼십만큼 주셔도 괜찮으십니까?
아, 전혀 상관없다. 난 어차피 일 초마다 아름다움이 백씩 생기느니라.
와, 반희 공주님 만세! 만세! 어, 저 혹시 새로운 남자친구를 사귈 마음 있으세요?
뭐? 그건 왜?
아, 사실 그 라이 언니가 반희 언니한테 새 남자친구로 소개시켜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난 웬만큼 잘생긴 사람 아니고서야 나랑 잘 어울리기 쉽지 않을걸?
내가 전 남친들을 아는데.
어?
에? 아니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면은 그 새로운 남자친구를 사귈 마음은 있으신가 본데요?
음, 이별의 아픔은 새로운 사랑으로 잊으래잖아.
어...
아, 반이한테 누굴 소개시켜줘야 되지? 음, 두뇌 불가동! 아이, 나 모르겠다. 그냥 주변에서 찾아봐야지.
아, 거울 좀 그만 봐요.
아, 나 새남친 사귀려면 관리 좀 해야 돼. 어, 근데 나 요즘 주름 좀 생긴 것 같다. 머리 풀 때 인상 써서 그런가?
그거 늙어서 그래요.
뭐?
발끈하고 그래요. 인간은 원래 다 늙는 거지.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야, 난 여신이라서 안 늙거든?
이제 며칠만 있으면 이천이십사 년이고요. 한 살 더 먹어요. 언니가 나이 먹기 싫다고 안 먹는 거 아니거든요. 우기지 좀 마세요.
아, 이게 요즘 들어 말끝마다 언니들한테 늙었다 늙었다고 있어.
전 팩트만 말하거든요. 언니가 그러면은 저보다 늙었지 그럼 젊어요?
뭐? 어린 것이!
이 늙은 것이!
뭐? 예!
얘들아! 내가 반희 남자친구 될 사람을 데려왔어!
남자친구?
<laughs> 들어오세요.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laughs> 반가 반가.
아, 이거 고데기 잘 먹었는데? 어?
감사 감사.
그러니까 반희 언니한테 소개시켜주려고 했던 남자가 이 오빠라고요?
그렇지. 역시 두루미는 똑똑해. 뭐 물론 서로 아는 사이들이겠지만 그 이제 아는 사이들도 어떻게 모르는 게 인생이야. 자, 인사를 좀 하세요.
오빠 오랜만이에요. 반희예요.
아니요. 내 이름은 아, 내 이름 뭐였지?
와, 이름도 까먹었어. 아, 오빠 고데기만 예쁘게 하면 뭐해요? 자기 이름을 까먹고 티라노잖아요, 티라노.
아, <laughs> 깜빡이다 깜빡이다. 초코초코. 야, 그럴 수도 있지. 어? 내 이름은 나보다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이 부르잖아.
어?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도 다 그러, 그렇네? 어, 아, 인정, 그건 인정.
빨리 사과해, 그거는.
<laughs>
어, 맞아요. 그런 거 잘 어울리는 거는 제 남자친구 연하상수밖에 없어요.
아, 연하상수는 배가 너무 고파. 연하상수는 고기 먹고 싶어.
아, 귀여워, 연하상수. 우리 조금 있다가 고기 뷔페 가자. 귀요미 방 가 있자.
응, 연하상수는 신나.
어, 연하상수라면 킨정이지.
근데 티라노 오빠, 혹시 그 여자친구 있어요?
그냥 친구도 없는데?
<laughs> 아, 야, 아, 이참에 그냥 솔로끼리 만나봐. 은근히 잘 어울릴지도.
아, 라이언이 장난해요? 언니 괜히 반희 언니한테 미안하니까 아무나 데려다가 소개팅 해주라는 거잖아요. 아무나라고 해서 미안해요.
괜춘, 괜춘.
아, 오빠 공사장에서 일하느라 바쁜데 오라고 해서 제가 대신 사과할게요. 다음에 봐요.
난 티라노 오빠 좋은데?
에?
어, 우리 오빠랑 다르게 까탈스럽지도 않고 쿨한 척 가시 떨지도 않고 좋잖아. 응. 오빠, 저랑 한번 만나볼래요?
언니, 티라노 오빠가 착한 건 맞는데 왜 인생을 막 살려고 해요? 언니가 훨씬 아깝잖아요.
야, 사람을 만나는데 아깝고 안 아깝고가 어딨어? 응.
어, 어.
오빠, 가요.
어. <laughs>
이게 맞아요? 나도 예상치 못한 전개야. 완전 띠용띠용이다.
응. 오빠, 오빠는 취미가 뭐예요?
응? 그럼 너는 취미가 뭔데?
아, 제가 먼저 물어봤잖아요. 오빠 취미가 뭐냐고요.
그러니까 너는 취미가 뭐냐고.
에? 왜 화를 내고 그러세요?
아, 그러니까 취미의 뜻이 뭐냐고. 너가 나한테 아, 말을 해줘야지 내가 알아듣지.
아, 그러니까 취미 뜻을 모르시는 거였구나. 아, 좋아하는 거요. 예를 들면 뭐 독서, 피아노, 뭐 그런 운동 그런 거?
아, <laughs> 그럼 나는 공사.
네. 에?
어? 어, 내가 뭐 실수했나?
아, 아 아니요, 아니요. 공사. 아, 아 그럼요. 공사도 뭐 취미가 될 수 있죠. <laughs> 아, 그럼요.
어, 취미가 될 수 있는 거야? 따라와. 그럼 나랑 같이 가자. 할 때 있어. <laughs> 따라와.
뮤지컬 급식걸즈를 보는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
추첨을 통해서 야광봉도 무료로 증정하고
열 팀을 뽑아서 우리랑 대기실에서 직접 사진 찍을 수 있어. 친구들 많이 많이 보러 와.
나로 말할 것 같다면 지망생 가이. 가수 지망생 생활은 힘드니까 열심히 해야지.
잠깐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laughs> 아, 참. 반희야, 나 일 엄청 잘하지? <laughs> 공고리 반, 미장 반, 반희 반이 반반. <laughs>
반반. 어, 티라노 오빠는 엄청 착하시고 엄청 열심히 사시는구나.
감사합니다. 나중에 제가 최고의 가수가 되면 꼭 보답할게요.
어, 정말요?
네네.
그럼 사진 미리 찍어주세요. 어? 나중에 가희씨 유명해지면 제가 어, 자랑하게. <laughs>
네, 그 핸드폰 주세요.
저 휴대폰 없는데요?
아, 아 그래요?
아, 가희씨 걸로 찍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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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찍, 찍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저기서 저, 저 찍어달라고요.
아, 아, 네, 네, 찍, 찍겠습니다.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말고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아, 다 찍었습니다.
어? 어? 와, 잘 나왔네. 자, 자, 잠깐만 휴대폰 빌려주시면 안 돼요?
네, 네.
아싸, 잘 나왔다. 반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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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사진 엄청 잘 나왔지?
네. 어, 뭐야? 오만석 아니야? 어, 뭐야? 오만석 닮았어요.
<laughs>
저러면 의미가 있나?
정말 저 바보 아니에요?
뭐 바보? 나 바보 아니라고 했잖아. 너 바보라고 하고 취소해. 취소하라고.
반희 반희.
야, 도저히 상상이 안 가는데 둘이 어디로 데이트 갔을까?
아, 그러니까 저는요. 근데 둘이 다 어? 아닌데.
야, 아니야. 보면 은근히 매력 많아.
매력 많다고요?
너 피부 색깔 봤지?
아니.
그 구릿빛 느낌 있잖아.
아, 그 구릿빛.
그거 자연이래.
어. 아, 아 그래요?
응, 그리고 그, 그 보잖아. 그러면 또 장근육 장난 아니다?
와, 장근육을 언제 봤어요?
이렇게 말할 때 이런 데가 막 울, 울긋불긋 막 이렇게 하더라고.
아, 오버핏인데?
오버핏인데도.
와, 그거 다 보여요?
그리고 약간 배우상이잖아. 누구? 오만석.
쏙쏙 마음을 빙글빙글.
야야야야야, 너 뭐야? 너 너 지금 그 노래 뭔데? 너 티라노 오빠랑 데이트 어땠는데? 어땠는데?
아, 뭐 그냥 같이 공사 현장 갔거든?
데이트로 공사 현장을 갔다고?
와, 참신하긴 하네요.
아, 그냥 뭐 데이트까지는 아니고 그냥 오빠 취미라서 따라간 건데 티라노 오빠 되게 엄청 착하더라.
어, 정말?
<laughs> 어, 뭔가 티라노 오빠를 보고 있으면 뭔가 내 마음이 순수해지고 스트레스가 샥 풀리는 느낌이었어.
야, 뭐야 뭐야? 이러다가 둘이 잘 되는 거 아니야? 뭐야 뭐야?
아, 야.
너, 너 나한테 한턱 쏴야 된다. 둘이 되려면 한턱 쏘라고!
아, 야.
맛있는 거 쏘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조합이 안 맞는데. 야, 그래도 네 미래 남친 어디 있는데?
아, 내 미래. 아, 야.
어? 인정? 인정?
아, 야. 아, 그냥 뭐 저기 뭐 급식왕 교실 간다고 하더라고.
어, 그래? 아, 가, 가볼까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야, 어디 가?
야, 빨리 가보라고!
야, 아, 하지 마.
아니, 어디까지 나가는데?
야, 야, 밀지 마.
어디까지? 아, 뭐 했는데? 오늘 뭐 했는데?
어? 오빠 뭐해요?
아, 일하고 목이 마른데 돈이 없는 거야. 근데 내가 삼 년 전에 그 교실에 숨겨놓은 우유가 딱 생각나더라고. <laughs> 어때? 나 똑똑하지? <laughs>
삼 년 전 우유면 마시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죽을지도.
그, 그래서요?
아, 내가 실수해서 바닥에 흘려버린 거야. 근데 너무 아깝잖아. 그래서 내가 공기로 흡입하고 있지. 잠깐! 공기 저기 여기 틀지 마.
왜 흡입을 해요?
야, 바보냐? 어? 바닥에 입 대고 먹으면 더럽잖아. <laughs> 어때? 나 똑똑하지? <laughs>
<laughs> 나 아무래도 새로운 남자친구를 다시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아, 우리가 열심히 찾아줄게요.
<laughs> 아, 네.
진짜 최선을 다해볼게.
아,
예, 진짜로.
아, 왜 이렇게 안 빨리지?
아, 어, 나오기까지 하나 보자. 네.
네, 들어봐.
아, 왜 이렇게 안 빨리지?
아니, 힘들죠, 이게.
좀 더, 좀 더, 좀 더 깊게.
친구들
둘, 안녕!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줘.
그리고 반희 언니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사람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어, 순두부 오빠, 얌생이 오빠, 그리고 아 맞다, 그리고 충섭이 오빠, 그리고 또 아 맞다, 아니면 세훈이?
멸치, 멸치 오빠. 홍당무!
뭐야? 아, 근데 오대 오빠는 절대로 싫어. 나 오대 오빠랑 다시 만나라고 하면 나 머리 푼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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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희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아니, 아, 아직 아직 아무도 안 달았어요.
진정해, 풀면 안 돼.